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무 소리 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근본이시며 복의 원천임을 기억하면서 평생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내 주 예수님을 부르고 성령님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희들의 인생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 소중히 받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십일 장 팔 절로 십칠 절까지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팔 절로 십칠 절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어, 어제 신명기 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법을 주시고 규례를 주시고 하는 모든 것들은 무거운 짐을 지우려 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들 하나님 나라 백성의 행복을 위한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이어지는 오늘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를 명령을 지키라. 그런즉이란 접속사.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행복을 위하여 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이 너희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이 있다. 너희 행복을 위하여 꼭 기억할 것이 있다 라고 말씀하세요. 특히 자녀 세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크신 일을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후손 세대들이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반드시 전달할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 절부터 칠 절까지. 자, 먼저는 출애굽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애굽과 바로왕과 애굽 전 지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기억하라 하십니다. 이 애굽과 바로왕은 당시의 세계 최강의 강대국이에요. 그 큰 나라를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치시고 바로왕의 장자까지 죽임을 당하게 하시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게 하시고 그 홍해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처럼 건넜지만 애굽 군대는 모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너를 위하여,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은 광야의 여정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반역의 사건입니다. 모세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반역한 사실을 상기시켜요. 오늘 본문에는 루벤 자손인 다단과 아비람의 이름만 나오지만 민수기 십육 장을 보면 제사장 가문인 레위 지파인 고라 자손도 함께 반역에 동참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했을 때에 고라 자손은 이백오십 명이 향로에서 나오는 불에 불살라 죽었어요. 그 고라 자손의 그 뭡니까? 그 제사장들이죠. 그리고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이 산채로 땅에 휩쓸려 들어가요. 그런데 이 무서운 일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두려워하고 회개하며 엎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날 무리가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덤벼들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만 사천칠백 명이 염병으로 죽었습니다. 자, 모세는 왜 이런 일을 기억하라고 할까요? 팔 절을 보면 그러므로 즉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셨으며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거역할 때 그들의 조상이 광야에서 어떤 징계를 받았는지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거듭해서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은혜를 기억하고 여호와의 명령하신 모든 명령을 지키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고 땅을 차지할 것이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장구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매우 중요한 현실적 진리를 말씀하세요. 그것이 오늘 십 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 앞으로 너희가 들어갈 이 가나안 땅은 너희가 지금까지 살던 애굽 땅과 전혀 환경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애굽 땅은 물이 넉넉해. 나일강이라고 하는 그 젖줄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파종한 후에 그 자기들의 그 발로 어떤 그 기구가 있죠. 물 대는 기구. 그래서 발로 움직여서 농가발에 물대기를 합니다. 나일강 하류에 관개시설을 만들고 물이 필요하면 농가밭에 물을 대는 일은 모두 인간들이 자기들의 인위적인 노력이 필요해요. 그런데 가나안 땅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산이 많고 골짜기가 많고 애굽의 나일강처럼 항상 강물이 흐르는 큰 물이 없다 없어요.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적당하게 내리지 않으면 사람이 아무리 씨를 뿌리고 김을 주고 노력을 해도 수확을 기대할 수 없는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애굽 땅에서 살던 방식이 아니라 그들이 씨를 파종한 후에는 하늘의 비를 기다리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은혜로 살아야 하는 땅이라는 거예요. 그 모세는 가나안 땅에 여호와의 눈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항상 그 위에 있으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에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은혜로 주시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의 그 실제적인 현실적인 삶의 번영을 위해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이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이렇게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청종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섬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가나안 땅은 하나님을 오직 의지하는 땅이에요. 이렇게 너희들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그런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옮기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오해를 해서 그러면 우리가 그 애굽 방식처럼 우리식으로 살아, 살면 안 되는 것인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이제 이 말은 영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삶, 이 실제적인 삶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영적 공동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시편 육십오 편 구 절로 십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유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이건 다윗의 고백인데요.
하나님이 친히 농부가 돼서 물을 대고 있는 모습을 시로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들의 생애에 하나님이 개입하심, 개입하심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풍요를 주셨다라고 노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러한 복이 주어진 적이 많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지 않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처럼 그들의 마음의 미혹을 받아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고 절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않겠다 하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이 말씀처럼 이스라엘 역사에 기근이 무지하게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다윗 시대에 삼 년 기근이 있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엘리사 시대는 칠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기보다는 이 이와 같이 이방을 섬기고 돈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 삶을 살았어요. 결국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신명기 말씀에서 오늘 이 본문뿐 아니라 신명기 전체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간곡하게 말씀하는 말씀의 결론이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영육간의 축복의 원천이시다. 생사화복의 주관자시다. 그러므로 제발 하나님을 섬기라. 그분을 친근히 하고 사랑하고 그분을 존귀 여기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라. 하나님은 너희들의 복을 위하여 이런 제도와 법을 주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너희가 모든 축복의 원천인 하나님을 섬길 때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이 말씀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에서 반복하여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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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를 내리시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셔야 너희들이 잘 살 수 있다 하는 말씀이에요. 구약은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주로 농사나 목축과 관련해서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관하신다. 이 비라는 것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비를 만드시고 하나님만이 비를 내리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복은 인간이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인간이 노력한다고 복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신다. 이것을 계속 강조해요. 결론적으로 인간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며 살아가야 할 하나님 의존적 존재인 것을 잊지 말라. 인간은 태초부터 그렇게 살도록 창조되어졌어. 이 진리를 무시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나다, 내 힘으로 살겠다. 이것이 인본주의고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 최초의 범죄죠.
이와 같은 진리를 무시하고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모든 것이 허사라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까지. 여러분, 이게 시편 기자의 고백이에요. 아니, 모든 인생의 원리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모세의 결론, 제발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존귀 여기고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섬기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안 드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은 형식이었어요. 진심으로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너희들이 하나님을 존귀 여기고 친근히 여기고 사랑하는 증거가 뭐냐? 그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제발 살라고 지금 마지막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를 염려하면서 바울이 피가 끓는 심정으로 설교하고 말전하고 또 말씀을 같은 말씀을 반복하여 전하는 거예요. 그리하여 십사 절 십오 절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진심으로 존귀 여기고 진심으로 청기, 친근히 여기고 하나님 사랑하는 증거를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드러내십시오. 그리하여 이 땅의 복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받아 누리는, 물론 여러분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계실 때가 있지만 우리가 순종하면 이것은 구약의 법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법인데 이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십팔 장을 찾아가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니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 보혈 흘려주신 구속의 은혜, 그리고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귀한 은혜 받아 일생 빚진 자 되어 주의 은혜에 매인 바 되었으니 하나님 아버지, 남은 생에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어찌하든지 진심으로 하나님을 존귀 여기고 친근히 여기며 어찌하든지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거룩한 몸부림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 큰 은혜를 받고도 하나님 은혜를 자주 잊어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희가 자주 잊어버리고 범죄하기 쉽습니다. 주님, 그때마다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신령한 간섭을 더해 주셔서 죄에서 돌이키고 아버지 정말 어찌하든지 내 사랑하는 주님, 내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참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오늘 신명기 십일 장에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실제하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모세의 애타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행복을 위하여 여호와를 사랑하고 너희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에 제발 순종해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성령해 주시는 감동을 따라 기도하시고요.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와 조국 대한민국 교회와 열방의 교회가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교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정말 간절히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다른 신들을 섬기며 세상과 벗하며 세상과 혼합되어 살았을 때에 그들이 어떤 징계를 받았는지 지나간 역사를 통하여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교훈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나간 역사의 교훈을 성경에 기록하심은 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창조에 있기를 원하시고 아버지가 주시는 영육간의 복을 받아누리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받되 진심으로 진지하게 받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안타까운 것은 역사를 보면 이렇게 모세가 아버지 하나님의 심정으로 애타는 심정으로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말씀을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다 하면서 세상을 벗하고, 아니 하나님을 세상 사랑 살아가다가 그들이 어떤 하나님의 이 참 가슴 아픈 징계를 받았는지 역사를 통하여 교훈받는데, 주여, 지나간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의 역사이고 우리의 삶을 고백합니다. 아버지를 사랑하고 구속의 은혜를 찬양하면서도 우리가 얼마나 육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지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깨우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사슬되어 우리를 붙잡게 도와주시고 때마다 시마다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이 신령에 간섭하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를 간섭하시고 도와주셔서 아버지의 말씀이 생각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을 생각하며 죄에서 돌이켜 진리의 길을, 믿음의 길을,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기꺼이 몸부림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와 전국 대한민국 교회가 아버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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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하여 아버지가 그토록 원하시고 애타게 원하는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복을 받아 누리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이 실제로 은혜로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심령을 결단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